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월요일 좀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또 안전운전 하시고 또 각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매물이 좀 쌓여 있는데 12월 연내 최다 입주가 있다고 합니다. 수도권 21년 1월 이후 가장 많은 물량 한 18,391세대가 입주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직방에서 제공을 한 건데, 직방은 12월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한 총 30,353세대로 전월은 22,347세대였고요. 그래서 전월보다 36% 많다고 밝혔어요. 전년 동월 29,405세대보다는 한 3%가량 많다고 합니다. 매년 12월은 해를 넘기지 않고 입주하는 단지가 집중되면서 입주 물량이 많은 시기로 올해 12월은 수도권 입주 물량이 특히 많다고 얘기했습니다. 수도권별 월별 입주 물량 추이를 보면은 1월 요쯤에도 좀 많고요. 그 다음에 11월 이렇게 많고, 22년 보면은 지금 12월이 18,391로 22년 자체 내에서는 가장 높은 거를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도시별 입주 물량을 12월 보면은 경기도가 가장 많고, 그 다음 부산, 충남, 인천, 서울 이렇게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13,100세대 정도, 인천이 3,100세대 정도, 서울은 2,180세대라고 하네요. 그래서 경기는 화성, 양주, 고양 등에서 19개 단지가 입주하고요. 인천은 부평구와 서구에서 대규모 단지 2개가 입주한다고 합니다. 최근 입주 물량이 부진했던 서울은 마포, 서초, 서대문구에서 정비사업이 완료된 사업장 3곳이 입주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22년 12월 입주 예정 단지가 나와 있는데, 서울은 마포구에 마포 더 클래식 있고요. 1,400가구 정도 되네요. 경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는 지역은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천은 부평구와 서구에 부평 SK뷰 해모로, 그 다음에 서구에 포레나로 원시티. 저도 잘 글씨가 보이진 않는데요. 여러분이 각각 지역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단지도 한번 검색을 해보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과 전세 수요가 월세 전환으로 월세가 전세 거래를 역전한 가운데 새 아파트 잔금 마련을 위해 전세를 내놓은 집주인이 좀 많아지면서 입주 물량이 집중되는 중심으로 전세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원하는 가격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지역과 한번 전세 가격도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